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작은 수익 큰 기쁨입니다. 예, 장이 막 시작됐고요. 오늘은 439점 여기가 439.60인가요? 네, 60이네요.
매도 신호 발생.
436.60에서 시작해가지고 60에서 시작해가지고 고점 439.70을 찍고 저점 지금 430.10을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. 이게 지금 계속 내려갈지 아니면 또 내려갔다가 좀 더 올라왔다가 고점을 더 뚫을지는 확실히 모르는 거니까 좀 지켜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흔들고 있네요 지금 계속. 자, 단기간으로 지금 매도로 보겠습니다. 매도로 봐서 지금 한 계약 진입했고요. 위로 올라올 경우에 대비해서 지금 물타기를 지금 밑 위로 한 4개 정도 깔아놨습니다. 물타기 하나 됐고요. 그 다음에 자, 지금 3계약이 들어가 있는데, 지금 3계약이면은 뭐 저점 한 번만 터치해주면 10만원 넘겠죠. 저점을 한 번만 터치해주면 10만원 넘기 때문에 지금 저점 한 칸 위에서 지금 거래 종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성립됐네요. 거래 성립됐고, 지금 계약을 한두 개 하다가 오늘은 4계약으로 들어갔더니 지금 바로 그냥 매도로 한 4-5틱 정도 먹었죠. 지금 4-5틱 정도 먹으면서 지금 바로 수익이 14만원 났네요. 14만원. 예. 야, 어떻게 장을 초반에 하면은 사실 이런 어떤 이점도 있습니다. 어떤 방향성에 대한 어떤 확신은 할 수는 없지만 움직임을 보면서 나중에 결정이 되지만, 그래도 얘가 어떤 방향이든 매수가 되든 매도가 되든 방향을 잡기 위해서는 어쨌든 위로든 오르든 한번 올라가야 되거든요. 근데 그때 지금처럼 타이밍에 매도 타이밍이다 그럴 때 잠깐 들어가거나 또는 반대로 매수 타이밍이다 그럴 때 잠깐 들어가거나 해서 장 초반전에는 거래량도 많고 움직임이 활발하기 때문에 시간이 정말 금방, 진짜 금방 뭐 2, 3분 안에, 지금도 딱 아까 우리 수익 난 걸로 따지면은 사실 3분도 안 됐고요. 지금이 바로 딱 3분 11초, 12초 지나가고 있네요. 녹화 시간으로 13분 11초, 12초 지나가고 있었으니까, 실제로 거래된 시간은 뭐 한 3분 이내 2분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그냥 장 초반에 들어오자마자 깔끔하게, 네, 14만원, 네, 14만원, 그래서 514만원 됐고요. 그리고 이제 뭐, 거래는 지금 끝났지만, 이 동영상을 지금 제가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다 보니까, 이제 유튜브를 먼저 시작한 선배이면서 친구의 말이, 야, 너는 동영상 올리면 길어봐야 6분, 7분, 뭐 진짜 긴 거 해봐야 25분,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25분짜리 올라간 게 제일 긴 거고, 뭐 10몇 분 정도인데, 이 원래 이 크리에이터로서 활동을 나중에 하게 되면 최소한 구독자 1000명에 그 다음에 시청 시간이 4000시간, 4000시간 이상 나와야 된대요. 그러려면은 동영상이 몇 분짜리로 4000시간을 언제 채우냐. <laughs> 간단하게 계산해서 몇 분짜리 동영상을 한 사람이 한 20개를 본다고 치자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3분짜리를 20개를 보면은 60분이잖아요. 20개를 보면은 한 사람이. 그러면은 하루에 시청 시간이 1시간인데, 하루에 시청 시간 1시간을 따져서 4000시간을 채우려면은 <laughs> 10년이 넘는데요. <laughs> 10년. 네. 그래서 저도 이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, 이 거래가 너무 빨리 끝나는 것도 이 동영상 어떤 길이에 분량에 있어서 문제가 되니까, 다음부터는 제가 보통 10만 이상 수익이 나면은, 10만 이상 수익이 나면은 그냥 거래를 종료를 했었는데, 앞으로는 그냥 바로 종료하지 말고 조금 더 지켜보면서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가서 진입을 해서 수익을 좀 더 낼 수 있으면 좀 더 내는 것도 낫지 않을까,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고려를 좀 하고 있고요. 그래서 고려는 할게 그랬는데, 오늘 제가 거래를 해보니까 진짜 장 초반에 너무 빨리 수익이 나니까 녹화 분량도 사실 안 나오고, 그리고 좀 어떻게 보면은 수익을 더 낼 수 있는 찬스를 볼 수도 있는데, 좀 너무 목표에만 연연해 가지고 목표 달성하면 바로 그냥 거래를 끝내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. 아무튼 조금 제가 고려를 해보고 나중에는 조금 더 금액을 2% 10만원이 아니라 뭐 좀 더 낼 수 있으면 낼 수 있는 걸로. 그렇다 해서 목표 자체를 그냥 올려 잡는 거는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요. 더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, 목표 자체는 그냥 2%에 10만원 수익 내기로 가는데, 상황에 따라서 조금은 좀 더 수익을 내고 녹화 분량을 뽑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. 저도 그렇게 생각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그냥 여기서 끝내고요. 앞으로는 어쨌든 조금 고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오늘도 장 초반에 자, 14만원, 500만원의 2%인 10만원 수익 내기 프로젝트. 자, 오늘도 깔끔하게 성공하고 끝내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내일 또 뵙겠습니다. 아, 자, 오늘 금요일이죠. 오늘 금요일이네. 내일이 아니고 주말 잘 쉬고 월요일날 뵙겠습니다.